이렇게 한잔 하면서 여러 군데를 돌아다녔으나 옛날하고는 달리 이 뭐 음식 맛이 있으면서 장소가 넓은 데가 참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힘겹게 힘겹게 이제 마지막 선택한 곳이 우리가 옛날에 추억의 장소 홍보성 여기를 정했는데 뭐
와, 영우 준비했네, 국화이가 멘트를.
맛이 좀 부족하더라도 용서해 주십시오.
맛있네요.
고기 맛있다.
우리가 인연이 우리 불교에서
빨리 뽑아야 되는 거 아이가 지금?
<laughs> 눈 깜짝할 시간을 우리가 찰나라 그러거든요. 찰나. 그 다음에 숨을 한번 쉬는 시간을 순식간이라 그러고,
우와.
그 다음에 조금 더 시간을 길어서 이제 그 한 급의 시간이 불교에서는 물방울이 떨어져서 바위가 구멍이 뚫어지는 시간을 한 급이라 그러고,
우와.
힌두교에서는 그게 이제 정확하게 한 급을 42억 3천만 년이라고 딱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란 그 옷깃의 인연이 500급의 인연이 필요하거든요.
우와.
그래서 우리 이렇게 40년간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이란 거는 5,000급의 인연이 필요합니다. 5,000급의 인연.
아이고야.
대단한 인연이지 않습니까? 박수 한번 치시죠.
와, 멘트 확실하게 준비했네.
제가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불교 이야기를 해서 기독교 믿는 친구들한테는 좀 죄송하지만은 계속적으로 성철 스님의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오.
제가 이게 소리가 하면은 아니다 이러주세요.
그래.
아니다.
어.
그러면 먹고 하면은 정이다 이러주시면 됩니다.
어. 와.
자, 이게 술이가 아니다. 그럼 먹고 정이다.